자, 좌표 공간의 직선 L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직선 L의 엑스와이 평면 위로의 정사영의 방정식이 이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 어, 그러면 공간에서 공간에서 직선 L이 그어지고 있는데 그 직선 L의 정사 엑스와이 평면 위로의 정사영이 얘라잖아. 그렇다면 엑스와이 평면에서 그려지고 있다는 얘기지, 이 직선이.
네.
X절편이 마이너스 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이야. 돼요. X절편, X축과 만나는 거 Y가 영 넣으시면 되죠.
아,
그래서 어, 마이너스 이, 영, 영을 지나는 요 점을 지나고 영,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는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어, 직선 L의 엑스와이 평면 위로의 정사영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어, 이게 어쨌든 직선 L은 그렇다라면 평면을 그린 건데 어떤 평면을 그린 거냐면은 엑스와이 평면과 수직이면서 요 정사영 방정식 x 플러스 y 플러스 이는 영이라는 직선을 품고 있는 그런 평면을 그린 거야.
네.
이 평면에 비스듬하게 직선을 그리면 그 직선의 정사영이 요 빨간 직선이 될 거라는 거야. 이해 안 돼요? 음, 평면이 있어요.
음,
그리고 직선인 거지.
네.
그리고 이 평면 어디다가 직선을 긋더라도
네.
평면이야.
네.
에, 평면, 평면으로의 정사영은 다 이 선처럼 보이게 된다.
오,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정사영의, 정사영의 방, 그 방향 벡터가 어떻게 되냐면, 정사영의 방향 벡터가 어떻게 되냐면, 어, 뭐, 대충 잡으면 평행하게 원점에서 출발하게끔 해서 이게 몇 칸 가고 몇, 몇 칸 가는 거야.
칸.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가면 돼. 한 칸 한 칸 가면 되잖아. 그러면 한, 이쪽으로 한 칸, 이쪽으로 한 칸 가면 다음 직선과 평행할 거 아니야.
음, 음, 네네네.
이게 지금 두 칸, 이게 두 칸, 두, 두 칸이니까, 어, 한 칸 한 칸 가도 되는 거잖아.
네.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다음 직선의, 어, 요 직선의 방향 벡터를 일, 일, 아니지. 일, 마이너스 일, 영으로 잡아야 된다고.
네네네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직선 L의 방향 벡터는
음,
직선 L의 정사영이 직선 L의 정, 엑스와이 평면 위로의 정사영의 방향 벡터가 얘니까 직선 L의 방향 벡터는 일, 마이너스 일, 삐리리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네. 오,
여기까지 돼요?
네.
오케이. 그럼 같은 방법으로 자, 요 직선이 어, y축과 만나는 게 이분의 일 넣으시면 되지.
네.
이분의 일 넣으면 z에다 영 넣고 이분의 일, 그 다음에 y에다가 영 넣고 z에다 일 넣으시면 되죠.
네. 네.
그래서 요 두 점을 지나면서 x, 어, 와이제트 평면 위에 있는 직선이다 라는 건데, 너무 많이 어, 어, 같은 방법으로 음, 이 다음 정사영의 다음 정사영이 파란색 직선이죠.
네.
요 파란색 직선의 방향 벡터가 어, 어떻게 될 거냐면은 이게 한 칸, 두 칸이잖아?
어,
그치? 돼요?
네.
이분의 어, 이게 이분의 일이고 이게 일이니까 한 칸, 두 칸으로 보면 되잖아.
네. 네네.
그래서 얘를 원점에서 출발시켜서 본다라면 이쪽으로 몇 칸 가고 이쪽으로 몇 칸 간다?
한 칸, 두 칸.
그러니까 이 놈의 방향 벡터는 영, 아니지.
어떻게 잡아야 돼요? 영, 마이너스 일, 이로 잡으면 되겠다는 거죠.
네.
알아먹고 있어요. 그러면 직선 L의 와이제트 평면 위로의 정사영의 방향 벡터가 다음과 같으므로 직선 L의 방향 벡터는
영,
일, 일, 이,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 이다. 직선 L의 방향 벡터가 얘인데 직선 L의 방향 벡터가 얘래.
네.
그러니까 K가 이고 M이 일인 거죠.
오, 네네네.
그래서 직선 L의 방향 벡터가 일, 마이너스 일, 이로 완성이 되고 얘가 Y축, Y축의 방향 벡터는
네. 영, K,
영, 그냥 일, 어차피 방향 벡터는 거니까 영.
영. 네.
요 두 벡터가 이루는 얘가의 크기를 구하시면 문제 마무리 되는 거죠. 요건 뭐 벡터 내적 이용하시면 되겠죠. 코사인 구해서.
네.
되나요?
네.